자, 저번 시간 했던 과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다음 분수의 순환마디를 적으시오. 자, 구분의 사의 순환마디를 구하려면 일단 나눠봐야겠죠? 자, 나눠주면은 분자를 분모로 나눠주면 사, 구, 삼십육 빼면 사, 또 영 붙여주고. 자, 그럼 계속 이게 반복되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 구분의 사는 영 점 사사사사 계속 반복되죠. 그러니까 순환마디가 몇이에요? 사죠? 그죠? 그래서 얘는 사다. 자, 그러면 십팔분의 십오는 자, 어떻게 하면 돼? 분모를 분자로 나눠주면 되죠. 근데 선생님은 이게 지금 약분이 된단 말이야. 둘 다 삼의 배수예요. 그래서 분자 분모를 삼으로 나눠주면 분자는 오고 분모는 육이죠. 이렇게 하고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훨씬 쉽죠. 왜냐하면 수가 작아지니까 어, 계산하기가 훨씬 수월하다. 자, 나눠주면 육, 팔에 사십팔, 육, 삼, 십팔. 자, 계속 반복되죠. 이제 계속. 그럼 어떻게 돼? 육분의 오는 영 점 팔삼삼삼. 계속 삼이 반복되죠. 순환마디가 몇이에요? 그래서 팔이 아니고 삼이 반복되니까 삼이죠? 삼. 삼 번은 자, 마이너스 삼십삼분의 이인데 순환마디를 구할 때는 마이너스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떼고 일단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영 점 이십도 안 되죠. 그 영 하나 더 붙여야겠지. 그래서 육, 그래서 백구십팔. 자, 빼면 이. 또 영 붙이면 또 안 나눠지죠. 그러니까 영 하나 더 붙이고 또 육, 또 백구십팔. 자, 이게 계속 반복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삼십삼분의 이는 영 점 영육영육영육 계속 반복되겠죠. 그럼 어떻게 순환마디가 뭐예요? 영육이 계속 반복되죠? 맞습니까? 이 소수점 아래에만 따져요. 여기 이 부분은 따지지 않고. 그래서 영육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얘는 순환마디가 영육이다. 맞습니까? 자, 마이너스가 있든 말든 마이너스 붙이면 되죠. 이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도 어쨌든 순환마디는 영육이다. 다음, 자, 문제 이 번. 자, 전체 패스 횟수분의 성공한 횟수가 바로 패스 성공률이죠. 그러니까 A의 성공률은, 패스 성공률은 전체 패스 횟수 사십오 분의 성공한 패스 확률 삼십삼.
맞습니까? 약분이 되죠. 삼으로. 삼으로 약분하면 어떻게 돼? 분자 분모 약분하면 분자는 삼으로 약, 나눠주면 십일, 분모는 십오. 자, B도 구해봅시다. B는 전체 패스 확률 사십사분의 성공한 패스 횟수, 성공한 패스 횟수 삼십육. 맞습니까? 딱 보니까 사로 나눠주겠죠, 둘 다. 그러니까 십일분의 구. 맞나요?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제 순환마디 점을 찍어서 나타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라. 자, 한번 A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나눠줘야겠죠. 십일을 십으로 나눠주면 영 점 구인가요? 구, 팔. 칠이겠네, 칠. 음. 칠로 곱해주면 십오 곱하기 칠은 백오. 그 다음에 삼, 사십오. 그 다음에 또 삼, 사십오. 자, 뭘 할 수 있어요? 그 뒤로 계속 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칠 삼 삼 삼 삼. 간단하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칠삼 하고, 맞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더, 적어주면 답이겠죠? 삼 위에, 순환마디가 삼이니까 삼 위에 점을 찍는다. 자, B 같은 건, B는 어떨까? 이제 구를 십일로 나누면, 자, 팔십팔 빼면 이. 자, 보니까 영 점 팔일팔일 계속 반복되겠죠. 영 점 팔일팔일팔일 계속. 그럼 순환마디가 뭐예요? 팔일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시작점에 점 한 번 찍고 끝나는 거에 점 한 번 찍고, 점 이건 두 번 적어야겠죠? 시작과 끝. 그래서 얘는 영 점 팔일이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